통해 질서 있게 차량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열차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열차를 탑승하실 다른 분들을 위해 옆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The train is not stopping at the station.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계신 승강장은 매우 혼잡한 승강장입니다. 안전한 열차 이용을 위해 노란색 안전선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진입하면 세 줄 서기를 통해 질서 있게 차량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열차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열차를 탑승하실 다른 분들을 위해 옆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승강장 근무 중이신 안전도우미 김영환, 최광수 선생님께서는 역무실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전도우미 김영환, 최광수 선생님께서는 역무실로 방문 부탁드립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계신 승강장은 매우 혼잡한 승강장입니다. 안전한 열차 이용을 위해 노란색 안전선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진입하면 세 줄 서기를 통해 질서 있게 차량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열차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열차를 탑승하실 다른 분들을 위해 옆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시 승강장은 매우 혼잡한 승강장입니다. 안전한 열차 이용을 위해 노란색 안전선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진입하면 폐쇄 처리를 통해 질서 있게 차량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열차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열차를 탑승하실 다른 분들을 위해 옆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